Hello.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봉언니입니다. <laughs> 아유 진짜 오늘 빨래 두 통 해놓고 지금 세 통째 하고 여러분 배추 두 포기가 왜 그렇게 많은지 큰 소콜이에요 여러분. 3분의 2예요. 겨울 배추는 원래 숨이 팍 죽지 않아요. 팍 죽지 않고 배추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따 그거 담궈 놓고 양배추 김치는 담궈 놨으니까 일단 그걸 담궈 놓고 벚꽃놀이를 갈까 싶어요 여러분. 우리 동네에 벚꽃이 3분의 2 정도 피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벚꽃 구경을 한번 가줘야죠. 그죠? 예전에 진해에 한번 갔었는데 여러분 오도 가도 못하고 교통체증 때문에 두 번 다시 여러분 그 제철에 명승지에는 가지 않아요. 중리범도 한겨울에 갔어요. 겨울에 가가지고 뭐 그 제철일 때의 풍경을 상상하는 거죠. 나목, 빨가벗은 나목들을 보면서 벚꽃이 피었다고 상상하는 거죠. <laughs> 아, 제가 잘하는 거예요. 진짜 잘해요, 그런 거. 응? 노래 한 곡 불러드릴까요, 여러분? 노래. 그때는 사랑을 몰랐죠. 당신이 힘든 것조차 받으려고만 했었던 날, 그런 세월만 갔죠. 어둠이 지나가고 새벽이 오는 것처럼 날 위한 그 마음 이제야 느낄 수 있죠. 고마워요. 끝없는 당신의 사랑 이젠 다시 드릴게요. 모든 걸 드릴게요. 하루하루 당신 볼 때마다 난 다시 태어나죠. 자꾸 자꾸 눈물이 나요. 듣고 있나요? 사랑해요.
여러분, 누군가를 바라보기만 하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사랑한다고 말하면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예쁜 보랏빛 사랑은 젊은 시절 처녀의 사랑이죠. 그죠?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르면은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진짜 심장이 너덜너덜해지고 여러분, 사랑의 감정이 시궁창이 되어버리는 그런 처참한 사랑, 참담한 사랑이 있기도 해요. 사랑이라는 말만 떠올리기만 해도 몸서리치고 진저리치는 그런 사랑도 있죠. 그죠? 하지만 그 사랑도 시간이 흐르면은 내가 쇠락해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그 사랑을 생각한다면은 반드시 아름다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온실 속에 고운 화초의 모습으로 피어나는 사랑이 있는가 하면은 산의 들에 이름 없는 들꽃처럼 그렇게 피어나지만 눈부시게 아름다운 사랑도 있고, 자갈밭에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그 척박한 땅에 사랑이 피어나기도 하죠. 언젠가 제가 그 계단을 봤는데 그 세면 계단 있죠. 거기가 약간 깨어졌어요. 근데 그때가 한겨울이었는데 노란 민들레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어요. 햇볕이 아주 잘 드는 계단이었어요. 그 햇볕이 사랑이었겠죠. 사랑이 있다면, 사랑을 받을 수만 있다면 내가 잊고 살았던, 나조차 몰랐던 내 마음속에서 누구나 사랑의 꽃을 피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남녀의 사랑이든 그 사물에 대한 사랑이든 인류에 대한 연민의 사랑이든 그 무엇이라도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지킬 수 있고 우리를 인간답고 우리를 아름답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랑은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하면 할수록 더 풍요로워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내가 더 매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사랑의 힘이죠, 여러분. 사랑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진실한 명제고 그게 진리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랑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사랑을 하고 난 다음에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끊임없이 그 사람 단점을 들춰내면서 내가 예전에 알던 사람이 아니었다고 비난하거나 자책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고 사랑을 하기 전에 좀 따져보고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고 선택하는 그 순간에 사랑과 책임과 의무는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의 단점이나 그 결점들을 여러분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이고 그냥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부족한 사람에게는 그걸 비난하면 안 돼요. 비난하면 안 돼요. 그 자존심 문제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고 그냥 이해하고 그냥 같이 함께 묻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는 그 순간 이후에는 함께 인인하는 전략으로 가야지 비난하고 뭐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게 없다는 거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꼭 남녀의 사랑이 아니어도 이웃의 사랑이라도 여러분 사랑의 눈빛으로 보면은 세상은 더 아름다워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그 속에서 혜택을 받는 사람은 나 자신이에요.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도 벚꽃 닮은 모습으로 벚꽃 같은 웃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